안녕하세요, 김쎌이에요. 오늘도 어, 주문 초상화 초벌 작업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어제 그렸던 주문 초상화 초벌 작업은 어, 지금 말리고 있는 중이고요. 유화, 작, 유화 그림은 이렇게 말리는 시간도 필요하기 때문에 어, 한, 하나의 그림을 계속 연결해서 그리기보다 여러, 여러 그림을 동시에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오늘 초벌 작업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초벌 단계 작업을 하기 전에 어, 캔버스 밑작업을 먼저 해야 되는데요. 음, 젯소칠을 여러 번, 한, 여러 번 하고 그 다음에 사포로 음, 간단하게 살짝 갈아주고요. 이런 캔버스 작업은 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작업이긴 한데요. 왜냐하면 캔버스 자체가 음, 요즘에는 코팅이 잘 돼서 나오거든요. 음, 캔버스 질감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그냥 그림을 그려도 되고요. 어, 매끄러운 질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젯소칠을 해서 샌딩을 한 후에 음, 스케치를 하고 그림을 그립니다. 그렇게 샌딩 작업까지 마치고 나서 어, 스케치를 뜨는데요. 스케치도 어, 연필로 뜨는 사람도 있고 물감으로 스케치를 하는 사람도 있고 다양하답니다. 어, 그런데 저는 연필로 스케치를 하는 편입니다. 어, 스케치도 어, 정확한 형태를 위해서는 어, 빔 프로젝터나 먹지를 대고 스케치를 뜨기도 하지만 어, 엄청난 정확한 형태가 필요하지 않으면 음, 사진을 보고 아니면 실제 사물을 보고 그냥 바로 물감으로 음, 스케치를 하기도 합니다. 이번 그림의 첫 톤은 모노톤으로 깔아보았습니다. 유화 그리는 방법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톤을 깔아도 상관이 없답니다. 어, 이렇게 첫 단계가 끝났고요. 음, 다음 단계에서 음, 색감을 올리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